안녕하세요. 시설뚫어뻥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막혔죠? 오늘은 아파트 시설관리 현장에서 가장 흔하지만 가장 애매하고 그래서 가장 오래 착취당해 온 구조 하나를 이야기하겠습니다. 바로 세대민원, 그 중에서도 도와달라는 말로 시작되는 전유 부분 민원입니다. 겉으로 보면 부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거절하기 어렵게 설계된 강요, 그 결과는 노동착취이자 재능착취입니다. 첫 번째, 전유 부분 민원, 원칙은 명확합니다. 아파트에서 공용 부분은 관리 주체가 관리하고 세대 내부에 설치된 전등, 콘센트, 스위치, 문손잡이, 도어락, 수전 등은 법적으로 입주자 개인이 책임지는 전유 부분에 해당합니다. 이 기준은 법과 관리 규약에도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즉, 고장이 나면 입주자가 직접 업체를 부르거나 비용을 부담해야 합니다. 두 번째, 현실은 도와달라로 시작합니다. 현장은 보통 이렇게 시작됩니다. 스위치가 잘 안 눌리는데요. 잠깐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콘센트 자리 좀 봐주세요. 티비가 안 되는데 한 번만 봐주실 수 있나요? 전등 교체해야 하는데 간단한 건데 한 번만 봐주세요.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책임과 비용을 지지 않겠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전유 부분이니까 비용 내고 고치겠습니다는 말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시설관리 직원의 시간과 기술을 공짜로 쓰려는 접근이 시작됩니다. 세 번째, 봐달라는 말은 거절을 막는 장치입니다. 왜 항상 봐달라고 할까요? 이건 배려가 아니라 심리적 압박 장치입니다. 시설관리 직원은 항상 현장에 있고 관련 기술을 알고 있으며 거절하는 순간 바로 민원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원칙을 말하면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럼 안 도와주신다는 거죠? 다른 아파트는 다 해주던데요. 관리비 내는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부탁은 사라지고 강요가 시작됩니다. 네 번째, 이게 왜 노동착취인가? 전유 부분 민원을 도와주는 순간 시설관리 직원은 근무 범위를 넘어 일하고 계약에 없는 노동을 제공하며 추가 보상 없이 책임만 떠안게 됩니다. 시간은 근무 시간, 기술은 개인 역량, 위험은 개인 부담, 임금은 그대로입니다. 명백한 무보수 노동, 즉 노동 착취입니다. 다섯 번째, 동시에 재능 착취입니다. 더 중요한 건 전문 기술입니다. 전기, 설비, 기계, 안전 지식. 이건 입주자가 관리비로 구매한 서비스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잠깐만요. 한 번만 봐주세요. 사소한 거잖아요. 이 말들로 전문성을 공짜로 소비합니다.
호의가 아니라 거절하기 어렵게 만들어진 강요에 의한 재능 착취입니다. 여섯 번째, 여기서 나오는 말, 아파트 사는 거지. 이건 욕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니라 행태를 지적하는 표현입니다. 아파트에 살면서 관리비는 꼬박꼬박 내지만 자기 집 수리비는 단 일만 원도 쓰기 싫어하는 태도. 세탁기가 고장나면 서비스 센터를 부르고 보일러가 고장나면 업체를 부르면서 왜 세대 안전등이나 콘센트 문제만 시설관리 직원이 공짜로 해결해야 합니까? 이중 기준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결국 시설관리 직원의 노동과 재능으로 메워집니다. 일곱 번째, 사고 나면 책임은 누구 몫인가? 가장 비열한 지점입니다. 시설관리 직원이 전유 부분에 잠깐 손을 댔다가 사고가 나면 입주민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사님이 봐주시다가 고장냈어요. 개인적 부탁이었던 일은 사라지고 관리사무소 소속 기사 업무 행위가 됩니다. 공식 지시도 없었고 원래 하면 안 되는 전유 부분이었지만 법적 실무적 책임은 시설관리 직원 개인에게 돌아갑니다. 돈은 안 내고 결정도 안 하고 혜택만 받고 책임만 떠넘기는 구조입니다. 여덟 번째, 현실에서는 선을 긋기 어렵습니다. 규정을 지켜도 문제, 도와줘도 문제. 그 구조를 겪은 사람들은 머리로는 압니다. 전유 부분은 안 합니다. 규정상 불가합니다. 업체 부르셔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말하면 바로 민원이 들어오고 불친절하다는 평이 따라붙습니다. 관리사무소는 규정보다 분위기를 먼저 봅니다. 결국 돌아오는 말은 늘 같습니다. 이번만 좀 봐줘요. 괜히 일 키우지 말고요. 민원 커지면 피곤해요. 현장은 오늘도 선을 긋지 못한 채 조금씩 갈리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강요를 막는 법이 시급합니다. 전유 부분 민원에 대해 시설관리 직원에게 강요할 수 없다는 법과 제도가 필요합니다. 단순 내부 규정이나 민원 문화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 아파트 세대 민원, 특히 도와달라는 말은 겉보기와 달리 부탁이 아닙니다. 거절하기 어렵게 만든 강요, 무보수 노동 요구, 전문기술 무임 사용. 그 결과는 노동 착취이자 재능 착취입니다. 또한 자기 집 수리비를 아끼려고 시설관리 직원의 기술을 공짜로 쓰는 태도, 그것이 바로 아파트 사는 거지입니다. 현장에서는 이런 일이 매일 반복됩니다. 규정을 지켜도 트집을 잡히고 도와주면 책임을 떠안게 되니 아파트 시설관리는 갈수록 더 힘들어집니다. 오늘도 현장의 진짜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현장을 시원하게 뚫어드리는 시설뚫어뻥이었습니다.